턱에 들어가는 과도한 힘을 교정해주고 턱의 올바른 사용으로 인해 올바른 발성으로 유도해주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노래 실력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에스엠, 와이지, 제이와이피, 큐브, 카카오앱, 에프엔씨, 씨제이 등. 저는 최단기간 수십 명의 합격생을 배출한 보컬 트레이너이며 현재 대형 기획사 보컬 트레이너입니다. 학원 가지 마세요. 학원에서 알려주는 핵심 포인트 바로 알려드립니다. 오 분만 따라해보세요. 무조건 노래 실력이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송이쌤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오랜만에 고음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또 그동안 제가 레슨하면서 쌓였던 노하우를 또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의 꿀팁! 이런 분들께 확실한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저는 고음은 나오는데 고음 음색이 너무 안 예뻐요. 티비에 나와 노래. 두 번째, 저는 고음만 하면 너무 힘들어요. 하고 나서 너무 힘이 들어요. 우선 이런 유형의 분들은 하관 쪽에 과도한 힘을 줍니다. 턱, 목 이렇게. 이런 분들은 보통은 고음이니까 힘을 줘야 된다는 생각에 이거 말고 발음 자체를 강하게 해주시면서 턱 쪽에 힘이 딱 들어가거나 고음이니까 목에 힘을 냅다 주니까 오히려 목이 쪼이면서 호흡 운용이 잘 안 되면서 음색이 좋지 않게 발성되는데요. 딱 이 한 가지 방법이면 해결됩니다. 뾰라랑. 그 방법은 바로 덴티큐입니다. 어머 여러분, 덴티큐 아세요? 뭐 십 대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저도 잘 모르는데 어디서 들어본 것 같거든요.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킹콩 샤워. 응, 아무튼 이 검지랑 중지랑 이렇게 붙이는 요 손 동작을 덴티큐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딱 고음 부분일 때 얘를 확 눌러서 이 하관에 힘 주는 걸 없애주는 거죠. 티비 이렇게 티비 하고 목에 힘 주니까 티비 티비. 여기서 이제 이 방법이 익숙해지셨다면 이제는 허리를 세우고 자세를 바로 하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비에 나와 노래해 혹시 네가 볼까봐 날 들으면 날 본다면 날 찾아줄까봐. 와우, 화장이 다 벗겨졌어. 네, 이렇게 해주시면 턱에 들어가는 과도한 힘을 교정해주고 턱의 올바른 사용으로 인해 자세도 바로 잡히면서 올바른 발성으로 유도해주는 방법입니다. 한 번에 바로 뿅 하고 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무조건 해결되는 방법이니까요. 천천히 반복 연습해보시면 충분히 잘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나 덴티큐 모름. 안녕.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배우고 싶으신 곡이나 창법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 그리고 레슨 문의는 카카오톡 채널로 해주세요. 진짜 안녕!